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 중심 소식을 전하고 더 나은 지방자치의 방향을 제시하는 지방자치 일 번지입니다. 전라북도가 지난 삼 일 전북 지역 여섯 개 대학과 지역사회 창의학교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김민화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북도와 전북지역 여섯 개 대학이 지역사회 창의학교 운영에 손을 맞잡고 나섰습니다. 전북도와 전북대, 전주대, 원광대 등 여섯 개 대학은 삼 일 대학연계 지역사회 창의학교 협약식을 갖고 이천십칠 학년 일 학기 창의학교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전북도와 대학은 이번 협약을 통해 대학생들의 창의적 아이디어 및 지역인재 발굴을 위해 행재정적 사항을 협력하게 됩니다.
도전과 관련된 분야를 이제 엮어가지고 창의를 개념을 도입해서 이 지역사회를 발전시켜야 되겠다, 이런 아이템인데.
또 각 대학들은 대학 특성에 따라 농생명산업, 지역경제, 생태환경, 토탈관광 등 전북도정과 연계된 핵심 내용을 정규 과목으로 편성해 대학생들에게 지역사회 참여 기회를 제공하고 도정 핵심 사업에 반영할 창의적 아이디어 발굴에 나서게 됩니다. 또 이번 사업은 지역 대학생들이 지역사회에 관심을 갖고 지역을 위해 꿈을 펼칠 수 있도록 하는 소통의 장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이천십칠 년 창의학교는 오는 십칠 일 합동 개강식을 시작으로 유월까지 운영되며 유월과 칠월에는 최종 발표 및 성과 보고회를 갖습니다. K-LAN 김민아입니다.
마을 주민의 쉼터와 휴식처 역할을 해왔던 보호수들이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고 훼손되어 있어 방문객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유희광 기자가 보도합니다.
산림자원 조성 및 관리법에 따라 보존돼야 할 보호수들이 관리의 손길이 미치지 못하면서 보호수로서의 본모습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전라북도 순창군 유등면의 외이마을입니다. 이곳에는 수령이 삼백 년 이상 된 도지사 지정 느티나무 보호수 한 본과 백오십 년 이상 된 느티나무 노거수 세 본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과거 이 나무들은 마을 주민의 쉼터와 휴식처로 역할을 해왔지만 현재는 관리가 제대로 안 된 채 훼손되어 있는 데다 나무 뿌리가 뻗어져 있는 지표면에는 돌들이 깔려 있어 뿌리의 호흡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훼손된 나무들을 보면 갈라지거나 부패가 진행되어 썩어가고 있는 부위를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보호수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무분별한 사람들의 접근이 이어지고 있음은 물론 심지어는 나무 바로 옆은 주차 공간이 되어버린 지 오래입니다. 또 주변 오래된 시설물들은 보호수를 찾은 방문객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현재 순창 지역에 있는 도지사 지정 보호수는 총 칠십이 번으로 도내에서 가장 많은 보호수를 보유하고 있지만 제대로 된 관리에 손길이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순창군에서는 고사지 제거, 수관 부패 부위 외과 수술, 나무 뿌리의 생육 환경 개선을 위한 토양 개량 등 전통 마을숲 복원을 통해 훼손된 느티나무의 제모습을 찾아나간다는 계획입니다.
토양이 좀 그 다밥이 됐기 때문에 지금 호흡작용이 상당히 심하고 심하게 돼서 좀 나무가 성장이 좀 상태가 안 좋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토양 개량을 주 위주로 해가지고 이 그 나무 수목을 보호하고 그런 사업을 추진을 하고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K L N 유희광입니다.
전주시의회 김남규 의원은 자전거 도로의 연계성을 위한 생활형 자전거 도로 시범 사업을 제안했습니다. 김 의원은 현재 전주 시내에 개설된 자전거 도로 삼백칠십삼 킬로미터 중 자전거 전용 도로는 이십 킬로미터에 불과하고 교통수단 분담률도 이 점 삼일 퍼센트에 머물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따라 극히 낮은 자전거 도로 이용률을 높이기 위해 도로의 연계성을 갖춰 지역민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인구 밀집도가 높고 학교가 많은 지역을 선정해 자전거 도로의 연계성을 구축하는 생활형 자전거 도로 시범 사업을 제안했습니다. 이와 함께 자전거 축제와 시민 자전거 패트롤 운영, 둘둘데이 자전거 타는 날 지정 운영 등 자전거 타기 좋은 도시 프로젝트도 제안했습니다. 전북 남원시 대표 관광지인 광한루 월맷집이 새롭게 단장됩니다. 이천사 년에 설치된 월맷집 내 전시 조형물과 시설물이 낡고 퇴색하여 광한루원의 이미지를 훼손하고 있다는 우려에 새롭게 단장하여 관광 활성화를 도모합니다. 이에 따라 남원시는 앞으로 이 개월간 춘향전을 비롯한 역사서의 고증을 통하여 전시소품 교체 및 보완, 시설물 보수 등에 사업비 육천이백만 원을 투입하여 광한루원의 가치를 한층 더 높일 계획입니다. 특히 전시조형물의 사실적인 채색 작업을 실시하고 전시 인형의 동작이 자연스럽게 연출되어 사람과 흡사하게 제작되도록 할 계획입니다. 또 인물과 전시소품에 일반 조명이 아닌 스팟 조명으로 교체하고 침하된 바닥과 벽면을 보수하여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관광지의 면모를 갖출 예정입니다. 교육부와 행정자치부는 올해 신학기부터 학생들의 주민등록 등초본과 외국인 등록 사실 증명 등의 정보를 행정정보 공동 이용망을 통해 직접 확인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동안 학생이나 학부모는 관공서를 직접 방문해서 관련 서류를 발급받아 제출하고 일일이 취합하는 불편을 겪었는데요. 앞으로는 공동 이용망을 통해 학부모의 불편을 해소하고 읍면사무소 및 동주민센터 등 관공서 서류 발급 업무 부담도 크게 줄어들게 됩니다.
학생기록부의 봉사활동 실적을 올리기 위해서는 행정자치부에서 운영하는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털에 가입해야 하는데요. 이에 행정자치부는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털을 편리하게 이용하도록 기능과 구성을 대폭 개편했습니다. 스마트폰과 태블릿 사용자를 위해 반응형 웹을 도입하고 액티브엑스를 모두 걷어내어 한층 편리해졌습니다. 또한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털의 처리 속도와 용량도 대폭 확대되면서 순간 동시 접속 가능자도 세 배 이상 확대됐습니다. 행정자치부 관계자는 앞으로도 손쉽게 자원봉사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털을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지방자치 일 번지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